여름밤 왠지 모르게 허기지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늦은 밤 잠은 안 오고 배는 고프고 이럴 때 야식만큼 행복한 게 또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야식 고민을 싹 날려줄 절대 후회 안 할 이색 레시피들을 대방출합니다. 자, 야식 끝판왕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첫 번째 메뉴는 바로 3분 만에 완성하는 초계국수입니다. 냉면 육수만 있다면 초스피드로 만들 수 있어요. 닭가슴살은 양파, 대파 넣고 삶아주고 오이는 살짝 절여서 준비. 면 없이 닭가슴살, 오이 육수만 먹어도 꿀맛인 거 아시죠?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야식으로 최고랍니다. 다음은 만개의 레시피에서 찾은 야식 어벤져스. 매콤한 볶음 우동, 쭈꾸미 볶음, 함박 스테이크. 아, 벌써 군침 도네요. 간단 비빔국수, 닭똥집 볶음, 두부김치, 골뱅이 무침 라면사리 필수. 감자전, 메밀김치전, 도토리묵밥, 대패 삼겹살 제육볶음, 굴소스 숙주볶음. 와, 진짜 끝이 없네요. 라면땅, 비빔만두, 조개술찜, 닭발볶음, 순대볶음, 비빔칼국수, 시금치 오믈렛, 번데기탕, 족발맛 보쌈, 게살스프, 떡강정, 소고기 야채말이, 녹두전, 라볶이, 김치볶음 잡채, 달걀 참치콘전, 양념치킨맛 닭조림, 오징어 볶음 쌀국수, 치즈군만두, 명란크림 우동, 삼겹쭈꾸미 볶음까지. 이 모든 걸 다 먹을 순 없겠죠? 아쉽하지만 하나씩 정복해 나가는 재미가 있잖아요. 여름엔 역시 국수죠. 류수영 간장국수처럼 초간단 레시피부터 콩국수, 비빔국수까지. 특히 들기름 국수는 5분 컷 가능한 초간편 야식으로 강추합니다. 후루룩 면치기 한 번이면 더위도 스트레스도 싹 날아가는 기분. 마지막으로 몸보신 야식. 중탑종합사회복지관에서 추천하는 삼계탕과 열무국수입니다. 늦은 밤 뜨끈한 삼계탕 한 그릇이면 기운이 펄펄. 시원한 열무국수는 잃어버린 입맛도 돌아오게 하는 마법 같은 존재죠. 무더위에 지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 떡볶이 밀키트, 닭가슴살 치킨가스, 김치 삼겹볶음 이외에도 맛있는 야식들이 너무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2025년 여름 야식 트렌드는 시원한 국수류와 초간단 전자레인지 레시피가 대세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레시피들로 행복한 여름밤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